학교나 사무실에서 주로 즐겨 신는 슬리퍼, 컴퓨터를 할 때나 업무 중에 매일 만지게 되는 마우스 패드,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 중 많은 제품에서 납, 카드뮴, 프탈레이트계 가소제 등의 유해물질이 검출됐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이 합성수지와 합성가죽으로 만든 다양한 제품 중 많이 팔리고 있는 제품 칠십구 개를 추려 조사한 결과 많은 제품에서 유해물질이 검출되었는데요. 이번 조사에서 검출된 유해물질들은 인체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플라스틱에서 주로 검출되는 프탈레이트계 가소제는 간, 신장 손상을 유발할 수 있고 남자에겐 정자수 감소, 여자에게는 불임 등 생식 기능에 영향을 미칩니다. 납은 인체 발암 가능 물질로 분류되는 것으로 어린이의 지능 발달 저하, 근육 약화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카드뮴도 신장 손상을 유발할 수 있는 발암물질입니다. 이번 조사 대상 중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어린이용 슬리퍼입니다. 아이들도 학교에서 실내화 대신 슬리퍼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소비자원이 가장 많이 판매되고 있는 제품 다섯 가지를 추려 조사한 결과 두 개 제품에서 어린이 제품 공통 안전 기준을 최대 삼백칠십삼 배나 초과하는 프탈레이트계 가소제가 검출됐습니다. 납 성분은 기준을 십 점 칠 배 초과하기도 했습니다. 위 제품들은 아직 온라인상에서 판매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성인용 슬리퍼도 많은 제품에서 유해 물질이 검출되었습니다. 소비자원은 합성 수지로 만든 성인용 슬리퍼 열다섯 개 제품을 시험 검사한 결과 열 개 제품에서 안전 기준을 최대 사백사십오 배 초과하는 프탈레이트계 가소제와 십일 점 오 배 기준을 초과한 납 등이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성인용 슬리퍼 제품 또한 아직 온라인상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합성 가죽 슬리퍼입니다. 현재 유해 물질에 대한 관련 기준이 없기에 법적 제재가 제대로 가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소비자원은 합성 수지로 만든 책상 매트, 마우스패드, 배드민턴이나 테니스 라켓 손잡이에 대한 안전 기준도 없다고 함께 지적했습니다. 또 이번 조사 대상 마흔아홉 개 제품 중 스물한 개 제품에서 프탈레이트계 가소제가 최대 삼십이 점 구오칠 퍼센트, 카드뮴은 최대 천육백일 밀리그램 퍼 킬로그램, 납은 최대 천칠십칠 밀리그램 퍼 킬로그램이 검출됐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은 관련 부처에 합성수지 슬리퍼의 안전 및 표시사항, 관리 감독 강화를 요청하고 가죽과 합성수지 제품의 안전기준 개선 검토를 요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유해물질이 검출된 마흔한 개 중 마흔 개 제품의 사업자는 소비자 안전 확보를 위해 해당 제품의 판매를 중지하거나 소비자 요청 시 교환, 환불 등 자발적 시정을 하기로 회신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소비자원의 자세한 조사 결과는 소비자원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에포크 픽이었습니다.